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상루이스의 매력적인 거리를 걸으며 과거의 분위기를 만끽해보세요. 고풍스러운 건물과 아기자기한 돌길이 어우러져 이곳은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구름과 푸른 하늘 아래에서 여유로운 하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상루이스에서는 다채로운 축제가 열립니다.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과 함께 생동감 넘치는 퍼레이드에 참여해보세요. 이곳의 에너지를 피부로 느끼며 지역 문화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축제의 열기 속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상루이스의 주변 자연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부드러운 햇살이 비치는 들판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순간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자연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은 여행의 또 다른 묘미입니다. 브라질 상루이스에 위치한 호텔 루제이로스는 오 성급으로 탁월한 서비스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다양한 레저시설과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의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Luzeiros 상루이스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다 전망을 자랑하는 디럭스 더블룸부터 고급스러운 presidential suite까지 갖추어져 있어 각자의 취향에 맞는 편안한 숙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쾌적한 안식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오 성급 호텔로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무료 어린이 숙박 정책과 최고급 서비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로비에서 체크인을 마치면 다채로운 편의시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편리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Hotel Luzeiros 상루이스 내에는 최신식 헬스센터와 스파가 갖춰져 있어 고객님들이 신체를 단련하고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야외 수영장은 잘 관리된 청결한 수질로 조성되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에 적합하며 수영 후에는 수영장 바에서 상큼한 칵테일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현지의 맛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메뉴가 제공되며 특히 신선한 해산물 요리로 유명합니다. 아늑한 테라스에서 바다 전망을 감상하며 각종 요리를 음미할 수 있어 특별한 식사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객실 서비스로 방 안에서 편리하게 식사를 주문하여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텔은 발렛 주차 서비스와 넓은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차량 이용 고객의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주변의 자연과 역사적인 명소를 탐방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하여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관광 명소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Hotel Luzeiros 상루이스에서 모든 편의시설과 아늑함을 만끽해보세요. 상루이스의 호텔 리조트 리오포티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맛있는 조식까지 완비되어 있어 완벽한 여행이 될 거예요. Hotel Resort Rio Poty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가 완비되어 있어 쾌적한 숙박을 보장하며 전용 욕실과 평면 티비, 책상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부 객실은 아름다운 발코니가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사성급 호텔은 상루이스의 숨막히는 경관 속에 위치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일광욕용 테라스, 그리고 아름다운 수영장과 정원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Hotel Resort Rio Poty는 투숙객을 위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제공합니다. 구내 레스토랑에서 유럽식 조식을 즐기고 필요시에는 전용 주차장도 이용 가능합니다. 영어와 포르투갈어가 가능한 리셉션 직원이 항상 여러분의 여행 계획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부의 레스토랑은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맛있는 유럽식 조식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친구나 가족과 특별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Hotel Resort Rio Poty는 상 마르코스 비치, 폰타 다레이아 비치, 얀센 라군과 가까운 위치에 있어 관광 명소 탐방에 매우 유리합니다. 마레시아우 쿠냐 마샤두 국제공항까지도 약 십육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우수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호텔 산토스 두몬트 공항 에스엘제트는 상루이스의 매력적인 위치에 있으며 훌륭한 서비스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 가능하며 다양한 편의시설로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브라질 요리와 아늑한 다이닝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호텔 산토스 두몬트 공항 에스엘제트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각 여행객의 필요에 맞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편안한 더블룸 및 트윈룸이 준비되어 있어 가족여행이나 친구들과의 여행에 모두 적합합니다. 아늑하고 세심하게 꾸며진 객실에서 휴식을 취하며 여행의 피로를 잊어보세요. 이 삼 점 영 성급 호텔은 브라질 상루이스에 위치하고 있으며 편안한 숙박을 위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어린이들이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혜택도 제공하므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이 편리하게 이뤄져 여행의 스트레스를 덜어줍니다. 호텔에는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항상 깨끗하게 차려입을 수 있으며 어디서든 인터넷에 접속하여 소중한 순간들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고객들에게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산토스 두몬트 호텔에서는 매일 신선한 재료로 정통 브라질 요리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늑하고 현대적인 식사 공간에서 친구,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즐겨보세요.